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썰은요, 얼마 전에 다녀온 신점 썰입니다. 우! 제가 왜 신점을 보게 됐냐 하면 일단 최근에 퇴사를 하고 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퇴사하고 나서 취업도 일단 잘 안 되고요. <laughs> 취업도 잘 안 되고 마음도 너무 싱숭생숭하고 대체 무슨 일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그거를 약간 상담차 갔어요. 너무 답답해서 다들 유튜브 이런 데 보면 막 신점 보고 와서 막 너무 잘 풀렸다 이런 얘기도 너무 많고 해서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신점을 보러 가게 됐습니다. 일단 신점은 어디서 보게 됐냐면요. 저는 정보도 많이 없고 신점도 처음 보는 거여가지고 사주나 신점을 이제 신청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언니를 꼬셔가지고 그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예약을 해서 사주를 보고 왔습니다. 아, 신점을 보고 왔습니다.
아, 옷비는 제가 좋아하는 배드마츠 마조라서 끼고 시작할게요.
뺑기도 하는데. 그래서 이제 총 3군데를 제가 가게 됐는데 첫 번째는 대면 사주였고요. 신들린 연애 2를 제가 너무 재밌게 봐서 거기서 나오신 분들 중에 한 분한테 신청을 해서 갔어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전화점사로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신청을 해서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전화하는 그런 걸로 두 가지, 총 세 가지를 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언니랑 같이 갔는데 따로따로 입장을 했고 이제 언니 먼저 하고 그 다음이 저였어요. 제 차례가 되어서 들어가게 됐는데 밖에는 진짜 집이에요, 집. 그분이 사시는 집인 느낌이었고 들어갔거든요. 들어가서 이제 아, 뭐 때문에 오셨냐. 선생님, 저 인생의 갈피를 못 잡겠습니다. 이렇게 딱 한마디 했어요. 근데 이렇게 막 뭐 하시더라고요. 이제 뭐 그분이 하시는 뭐 그런 거를 하시다가 딱 첫 마디가 <laughs> 진짜 딱 첫 마디가 자매가 왜 이렇게 쌍으로 사주가 싸나워? 이러셨어요. 그러니까 팔자가 싸나워 이러셨어요. 신점이 처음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사납다가 무슨 말이지? 팔자가 사납다? 사나운 건 일단 좋진 않은 것 같으니까 뭔가 벌써 망한 건가? <laughs> 나 인생 벌써. 팔자가 싸납다라는 게 약간 인생에 굴곡이 많다 뭐 이런 내용이래요. 그러니까 뭐 같은 인생이어도 누구는 조금 순탄하게 풀리는 사람이 있고 누구는 좀 어렵게 풀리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어렵게 풀린 사람이 바로 나인 거예요. 저인 거예요. 저. 그러니까 팔자가 싸나운 사람이 저인 거죠. 안 그래도 지금 싱숭생숭해서 왔는데 팔자가 싸납다라는 게 처음 마디니까 약간 벌써 의욕이 바닥이 났죠, 저는. 그래서 계속 들었거든요. 제가 뭘 해야 되는 걸까요? 이랬는데 물장사를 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카페나 술 이런 거를 해야 된대요.
전 처음에 물장사라는 단어만 듣고 헉, 물장사? 별론 것 같은데 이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그건 좀 치 않은 느낌?
그래서 나 돈도 없는데 무슨 물장사를 하라는 거지? 이러면서 계속 듣고 있었어요. 그래서 막 다른 것도 추천해 주시는데
간호사도 추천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간호사를 하려면 다시 대학교를 들어가서 1학년부터 다시 해야 되는, 전 그럴 자신이 없단 말이에요. 그 학교를 다시 들어가라는 말씀인가요? 이랬더니 또 갈 돈은 없대요. 학교를 갈 돈은 없대. 근데 그건 너무 맞아요. 돈이 없어요. <laughs> 돈이 없어요. <gasps> 학교 갈 돈 없어요. 그래서 그러다가 또 뭐 얘기해 주셨는데 사실 <laughs> 기억에 남는 게 없어요. 다양한 직종을 추천해 주셨는데
다 약간 너무 먼 얘기 같이 느껴져서
그래서 열심히 들었는데 집 오는 길에 언니도 이제 사주를 같이 봤잖아요. 같이 후기를 막 얘기하는데 뭔가 기억에 남는 게 없어. 후기 좀요.
저는 팔자쌤입니다. 안녕하십시오.
팔자가 싸납대요. 제 팔자, 개팔자. 개팔자가 더 나을 수도 있겠다. 뚜렷하게 차라리 틀리든 맞든 너 이거 해야 돼! 라고 말을 했으면 그게 기억이 날 텐데 뭔가 저도 갈피를 못 잡으니까 그분도 잘 안 보이셨나 봐요. 제가 뭘 해야 되는지. 뭔가 흥미도 없고 그렇다고 지금 뭘 하고 있지도 않으니까 올해 진짜 잘 풀릴 연도니까 뭐라도 해라.
문서운이 있어서 해야 되는 그 대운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문서도 뭐가 이렇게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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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각이 나 있대요. 그래서 이걸 제가 막 노력해서 이거 문서를 붙여야 된대요.
아니 나 지금 뭐 해야 될지도 몰라서 갔는데 더 싱숭생숭해서 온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전화 점사를 했어요. 이제 그분은 제 이름도 모르시고 생년월일도 모르시고 얼굴도 몰라요. 그냥 제 목소리만 듣고 저의 이제 신점을 봐주시는 거예요. 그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저는 이 후기에도 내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모르고 목소리만 듣고 너무 잘 맞추시는 게 신기하다는 말이 너무 많아서 믿거나 말거나 이판사판이다 가보자 이러고.
했죠. 했는데 딱 전화하자마자 이제 뭐 때문에 오셨어요? 뭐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 진로를 못 결정해서 왔다 이렇게 또 한 번 했다고 또 이렇게 약간 말도 이렇게 질문도 잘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나는 왜 네일 아트가 보이지? 이러시는 거예요. 저 진짜 너무 놀라가지고. 왜냐면 제가 20살 때부터 엄마가 저 하고 싶은 게 없다고 하니까 네일 아트를 그렇게 추천해줬었거든요. 그래서 네일 아트도 생각을 하고는 있었어요. 근데 이제 딱 저한테 네일 아트가 왜 보이지? 막 이러시는 거예요. 너무 그냥 앞뒤 내용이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딱 진짜 네일 아트가 똥 하고 나오니까 너무 신기해서 헉, 어머 어머 그런 것도 나오나? 이러고 이제 전화로 하니까 티 안 내려고 아 진짜요? 이러면서 <laughs> 혼자서 아 진짜 아 이러고 그러고 나서 이제 저한테 화려한 걸 해야 된다. 너는 화려한 걸 해야 되는데 뭔가 옷 쪽은 아니고, 제가 옷 쪽은 진짜 관심이 없거든요. 옷 쪽은 아니고 그렇다고 쇼핑몰 이쪽도 생각해봤는데 쇼핑몰도 아니래요. 그래서 이제 막 네일 아트가 맞는 것 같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에 물장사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걸 물어봤어요. 혹시 카페 쪽은 어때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카페 쪽도 좋대요. 카페 쪽도 좋은데 돈이 없대요. 그러니까 지금 차릴 돈이 없는 거야. 근데 네일 아트는 자본도 조금 들어가는 약간 그런 직종이니까 아 진짜요? 이러고 그냥 이러고 말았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세 번째 마지막으로 하게 됐는데 그분은 이제 생년월일만 듣고 하셨거든요. 점사를 딱 봤는데 전화 점사잖아요. 혼자 이렇게 이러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저한테 딱 하시는 말씀이 하 이렇게 한숨을 쉬는 거예요. 그냥 한숨을 먼저 쉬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너무 하고 싶은 게 없대요. 그리고 제가 중학교 때부터 약간 그걸 맞추셨어요. 너무 신기해서 그때부터 약간 <laughs> 팔랑귀여가지고 홀려가지고 들었죠. 그랬더니 막 너무 예민하다고 하고 뭐 막 저에 대한 설명을 엄청 해주시면서 뷰티 쪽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분도. 이분은 근데 저한테 약간 촉이나 감 같은 게 되게 좋으니까 타로를 한번 해봐라. 그리고 유튜브를 한번 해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첫 번째, 두 번째 분들 다 저한테 유튜브 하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왜 하면 안 되냐 이러니까 제가 스트레스를 너무 심하게 받고 너무 예민해서 유튜브를 하면 알아 눕는데요. 댓글 하나에. <laughs> 유튜브는 별로 좋지 않다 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제 세 번째 분은 유튜브를 해라. 올해 사람이 많이 들어오는 그거니까 유튜브를 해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믿거나 말거나 하거든요 사실. 근데 이제 저는 하고 싶은 것도 <laughs> 너무 없고 일단 뭐라도 해보자. 또 후기 겸 유튜브를 올리게 됐어. 보고 나서 전체적인 후기 맞는지 안 맞는지는 사실 다 미래적인 내용이라서 모르겠긴 한데 저가 예민한 기질 뭐 이런 저의 기질이나 이런 적성 같은 거는 1, 3번 분은 정말 정확하게, 특히 3번 분은 약간 해석도 되게 잘해주시고 풀이도 너무 잘해주시고 그래서 너무 잘 맞았고 이제 미래적인 부분이나 뭐 마지막 분 저보고 돈을 많이 벌 거라고 하시는데 그랬으면 좋겠네요. <laughs> 근데 아직 모르는 거니까. 근데 이제 세 번째 분이 제가 어디 취업을 하고 싶어가지고 거기를 넣었다 붙을 수 있냐 이렇게 했는데 제가 6월 달에 취업 운이 보인대요. 그래서 자기가 기도를 해줄 테니 열심히 해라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기도를 해주셨는데 떨어졌어요. <laughs> 연락이 안 왔고 그래서 진짜 이런 거 보면 믿거나 말거나인 것 같아요. 근데 저를 너무 잘 맞추셔가지고 그런 거는 참고해볼 만하다. 전체적인 총평은 신점 이런 거는 나에 대한 그런 거는 참고해볼 만하지만 미래적인 건 결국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른 것 같다 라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든 되지 않겠어요? 뭐 인생? 인생 뭐 다 삶은 사라진대요. <laughs> 여튼 이런 후기를 가져와 봤고요. 에이, 뭐 여러분도 잘 삽시다 우리. 에? <laughs> 안녕. 끝!